네, 반갑습니다. 강철선생입니다. 오늘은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문제 하나 같이 풀어봅시다. 이게 모의고사 기출문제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십칠 번에 나왔던 문제입니다. 자, 십칠 번이에요. 십칠 번. 무슨 문제죠? 학생들이 어려운 사점이라고 부르는 문제죠. 이, 삼 등급 정도 나오는 상위권 학생들이 반드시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. 그러니까 그 정도 성적이 나오는 학생들 수준에 맞춰서 설명을 해줄게요. 문제 봅시다. 자, K가 일부터 삼까지 사이에 있는 실수 K에 대해서 자, 직선, 요 직선, 기울기가 지금 K네요. 그리고 이 직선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를 지나나요? K에 대한 항등식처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사, 영을 지나네요. 그러니까 요 점이 고정되어 있는 점이네요. 마이너스 사, 영을 지나고 K 값에 따라서 기울기가 달라지는 이런 직선이에요. 이 직선 위에 x좌표가 마이너스 k인 점 P가 있대요. 어, 요거의 x좌표가 마이너스 k래요. 이 기울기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값을 x좌표로 한대요. 근데 k 값이 일부터 삼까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이렇게 변하는 값이겠네요. 그리고 두 점 Q하고 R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점이고 여기가 영 콤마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래요. 그럴 때 사각형 피큐오알, 피큐오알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네요. 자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 사각형이 무슨 사다리꼴이나 평행사변형이나 이런 특수한 사각형이 아니죠? 그러면 넓이를 그냥 구할 수는 없을 테니까 어떻게 삼각형 두 개로 쪼개서 구해봐야겠죠. 아, 근데 지금 Q점하고 R점은 지금 뭐예요? 고정돼 있는 점이죠. P점만 변하죠. 그쵸? 그러니까 지금 O점도 고정이고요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그냥 일정하겠네. 음. P점이 어디로 가든 이 삼각형은 얼마다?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일로 고정돼 있겠네요. 그리고 P점이 변함에 따라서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제 바뀔 텐데 요 삼각형에서도 요걸 밑변으로 잡으면 밑변의 길이는 어때요? 이것도 고정이네요. 얼마예요? 루트 사 플러스 일 해서 루트 오네요. 루트 오로 밑변이 고정돼 있고 이 높이가 이제 달라지는 건데 높이가 지금 요렇게 수직으로 내린 게 높이인가요? 음. 요 높이가 클수록 어떻겠다? 클수록 넓이가 커지겠죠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음, 요거 직선 구할 수 있나요? 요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. 그리고 P점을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뭐 요 높이를 뭘로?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 써가지고 높이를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.
그래서 k가 얼마가 될 때 이 높이가 제일 커질지를 구하게 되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. 음, 그러면 요거를 어떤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요 높이가 최대가 될 때 넓이가 최대가 될 테니까 음, 넓이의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전략을 세워놓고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P점의 좌표를 k에 대해서 나타내야 되는데 뭐라고 쓸 수 있나요? x좌표는 마이너스 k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 y좌표는 요 직선 위의 점이니까 요 직선에 x에다가 마이너스 k를 넣어버리면 되죠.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요렇게 되네요. y좌표가. 그리고 자, 마이너스 이 영이랑 영 일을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? 기울기가 이 증가할 때 일 증가했으니까 y는 이분의 일 x 그리고 y절편은 일 요렇게 되겠죠. 양변에 이 곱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자, 여기다가 씁시다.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. 요 직선이랑 뭐랑 지금 이 점이랑 이 직선이랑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을 써보면 그게 이 에프케이, 이 높이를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되겠죠. 그러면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 써보면 어떻게 돼요? 루트 자, 일 플러스 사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이의 절대값 이렇게 되네요. 요게 지금 뭐다? 요게 에프케이다. 이 높이를 k 값에 대해서 나타낸 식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러면 전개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루트 오분의 절대값 이 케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팔 케이에다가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구 케이인가요? 음, 그리고 상수항은 플러스 이 요렇게 된다. 자, 그러면은 k가 지금 어디서? 자, 일부터 삼까지 값을 가질 때 요 덩어리가 언제 제일 커질 것인가 하는 것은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다. 그러면 어차피 분모는 고정값이니까 이 분자가 제일 커질 때죠. 분자가 제일 커질 때니까 분자만 한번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축이 지금 여기 어딘가요? 축이 지금 이분의 구에서 사분의 구인가요? 사분의 구, 이 점 얼마 하는 값이죠. 그러면 y절편은 이 정도 되고, 그리고 축이 이가 조금 넘어가는 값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. 음, 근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되죠? 절대값이 있으면 x축으로 접어 올린다 그랬죠. 그건 왜 그래요? 자, 요 값을 넣으면 요 값이 나오잖아요. 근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요? 요 값으로 올라가야 되죠. 그쵸? 요 값으로 올라가야 돼. 얘는 요 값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. 그쵸? 얘는 얘는 그냥 양수니까 그냥 얘고. 그래서 이 밑에 있는 x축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절대값을 씌우면 이쪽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요. 음. 그렇기 때문에 x축으로 접어 올리면 절대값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고 배웠었죠.
자, 그러면 여기 축이 지금 어딘데? 사분의 구죠. 사분의 구인데 여기를 넣었을 때가 제일 클 것 같죠? 여기가 이 점 얼마니까 삼까지면 여기서 잘리잖아요. 그쵸? 여기서 잘리고 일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, 일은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여기가 여기보다 높아질까가 지금 관건인 것 같은데, 그쵸? 그거는 일을 한번 넣어보면 되죠. 일 넣어보면 일, 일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? 여기다가 일, 일 넣으면은 분자가 마이너스 오가 되면서 절대값 씌우면 플러스 오 이렇게 되네요. 그리고 이 축, 축을 넣었을 때 여기에 y값이 얼마인지를 한번 봅시다. 그러면 자, 이로 묶어내면은 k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구 케이 플러스 사분의 구의 제곱이니까 십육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팔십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의 전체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팔분의 팔십일인가요? 음, 그리고 플러스 팔분의 십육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여기 y좌표가 지금 얼마죠? 마이너스 팔분의 육 빼면 칠십오, 십육 빼면 육십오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은 절대값 씌우면 자, 루트 오분의 팔분의 육십오 이렇게 되는데, 그러면은 이게 아까 오보다, 오보다 더 크죠? 응. 오는 팔분의 사십이니까 아까 일 넣은 것보다 요 꼭지점에서, 요 꼭지점에서 최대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뭐다? 최대일 때의 높이가 된다. 그리고 밑변은 얼마였어요? 밑변은 루트 오였죠. 여기. 그러니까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넓이의 이 삼각형의 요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의 최대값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십육분의 육십오인가요? 음. 그렇게 되고, 그리고 플러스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이 일이었죠? 그럼 십육분의 십육 하니까 얼마다? 십육분의 팔십일인가요? 음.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? 사 번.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못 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왜 못 풀었을까요? 기하학 문제는 특히나 이렇게 눈치채야 되는 게 많아요. 어, 처음부터 막 계산 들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전략을 세워놓고, 아, 요렇게 하면 여기가 나오겠구나, 요렇게 하면 여기가 나오겠구나, 요거랑 요거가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겠구나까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계산 들어가는 거예요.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게 막연하죠? 쌤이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을 했죠? 응. 아, 이 사각형이 지금 특수한 사각형이잖아요. 그리고 P점 막 움직이고 있고, 그러니까 어차피 어떻게 구해야겠다, 삼각형 두 개로 쪼개거나 해가지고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아예 건드리지 못한 학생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게 쪼개가지고 할 생각을 했다면, 아, 요 점들은 고정이 돼 있구나 라는 거 눈치챌 수 있었을 거고, 그러면 아, 이, 이 넓이는 변하지가 않겠구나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 P점에 따라서 바뀔 텐데 이것도 밑변은 지금 고정값이고 이 높이만 달라지겠구나. 그럼 높이가 언제가 될 때, 최대가 될 때만 구하면 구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까지 할 수 있었을 텐데, 그게 안 돼서 못 풀지 않았을까 싶네요. 이런 것들은 다 할 줄 알잖아요. 점과 직선과의 거리 공식이라든가 직선의 방정식 뽑는 거라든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십칠 번 정도 도전할 만한 학생이면은 다 할 수 있는 걸 테니까 이렇게 생각을 이어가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연습을 많이 하면 기하 문제 푸는 실력이 향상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쌤은 또 다른 문제풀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끝.